어? 우와! 네, 안녕하세요. 프림입니다. 네. 아, 오늘은, 오늘은, 어, 주말을 맞아서, 이제, 트라빈컬, 네, 트라빈컬, 우리 위원회 애들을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도, 아, 이거, 여기, 그, 어쨌든, 이 삥바바 하시는 분들이 트라빈컬 많이 가시잖아요. 네, 거기서 룬을 드시는 걸 보고 배가 아파서. 자, 서른 번째. 어우, 싸늘하게 누워있는 용병. 어우, 저렇게 자면 엎드려 자면 고개 돌아가는 거. 서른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만들어지네. 그럼 다섯 마리 만들어지는데?
또 보세.
생각, 어, 이거 생각보다 빨리 되겠는데? 오,
또 보세.
오케이. 가보자. 음.
감사합니다.
어? 우와! 개새끼야! 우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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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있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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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컴빅 걸릴 때 소, 컴빅 소리를 듣고, 아, 진짜. 아, 우리, 아, 우리 열다섯 번째 네크가 헐벗고 있는 모습이 왜 이렇게 안타깝냐. 아, 저 잠깐 쉬다 올게요. 네. 아, 멘탈 회복이 안 된다.